어, 제가 오래전 신학대학원생 때 크게 교통사고가 난 적이 있습니다. 제가 타고 가던 차가 있었는데 상대편에서 신호 위반을 하고 와서 옆을 들이받아서 저는 그래도 어, 경미한 부상이었지만 함께 타고 있던 일행들은 크게 다쳤던 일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교통사고가 났는데 가해자는 전혀 우리 다친 사람들을 후속 조치를 하지 않았어요. 저희들은 이제 병원에 실려갔고 며칠 동안 가해자에게 연락 한 통이 없다가 어느 날 갑자기 병실로 찾아왔습니다. 연락 한 통 없이 찾아와서는 아주 저렴한 만 원짜리 음료수 한 박스를 들고 와서 우리에게 합의를 해주지 않으면 자기 인생이 걸려있다, 자기 생계가 걸려있다, 무조건 합의를 해줘야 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이는 겁니다. 너희들 신학대학원생이라며 다 듣고 왔다. 무조건 합의해줘야 된다. 처음에 너무 황당하더라고요. 아니 어떻게 사과도 없고 미안하다는 말도 없고 신호 위반을 해서 이렇게 달려왔고 어쩌면 평생 후유증에 시달릴 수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무조건 용서해 줘야 된다. 신학대학원생이지 않냐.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합의를 했습니다. 일 인당 십만 원에 그냥 형식적인 합의인 거죠. 네 명 합쳐서 사십만 원에 후유증도 있고 심각했는데도 그냥 합의를 해드렸습니다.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참 하나님하고 오늘 그 사건하고 비슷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십 장 십 절부터 마지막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또 잘못을 해서 어려움을 겪고 나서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요청하는 장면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너무 답답하셔가지고 야, 더 이상 나한테 얘기하지 마라. 니네가 섬기던 신들에게 도움을 구해라. 왜 나한테 와서 이러냐. 답답해 하시죠. 그랬더니 백성들이 그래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면서 떼를 쓰기 시작합니다. 본문 십오 절 보니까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육 절 보니까 자기 가운데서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예. 지금 하나님께서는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다 우상들 제거해 버렸으니까 이제 빨리 빨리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얼마나 답답한 모습입니까? 마치 저희 보고 너희 신학대학원생이니까 꼭 우리 합의해줘야 돼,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이시니까 무조건 우리 사랑해 주셔야죠. 무조건 우리 용서해 주셔야죠. 무조건 우리 품어야 주셔야 되죠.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 아, 벌써 우리 우상들 제거했다니까요. 이렇게 말하는 백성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하나님은 또 백성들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에게는 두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아직 초등학생 육 학년, 삼 학년인데요. 이 아이들을 제가 정말로 사랑합니다. 이 아이들이 하는 행동하고는 관계없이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 첫째는 형이라고 제 생일날 용돈을 모아서 선물을 사기도 하고, 둘째는 아직 그냥 편지로 때울 때도 있지만 아이들이 하는 행동하고 관계없이 저는 아이들을 정말 사랑합니다. 아이들이 어떤 행동을 더 했다고 해서, 행위를 했다고 해서 제가 더 사랑하는 것도 아니고, 행동이 없다고 해서 제가 덜 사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의 사랑은 언제나 백 퍼센트로 사랑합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제게 기쁨이 되는 것은 조금 다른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이들을 백 퍼센트로 사랑하지만 이 아이들이 저에게 기쁨이 되는 것은 별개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저에게 기쁨 되는 행동을 할 때가 있고, 혹은 반대로 제 마음을 속상하게 만들고 낙심되게 만드는 일도 있습니다. 기쁨이 되는 건 별개라는 것이죠. 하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백 퍼센트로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행위가 잘하고 있든 못하고 있든 별개 없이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백 퍼센트입니다. 신실하십니다. 변함이 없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근거한 사랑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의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와는 변함없이 별개로 언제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은 별개의 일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도 하고 하나님께 충성된 종의 모습이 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근심하고 염려케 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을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오죠. 우리가 마지막 때에 우리의 공적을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태우는데, 태워 없어진 자, 아, 이 하나님 앞에 남길 만한 것들이 없는 자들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구원은 받아요. 하나님은 고민 끝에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구원은 부끄러운 구원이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삼 장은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구원은 받을 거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상급이 없다. 하나님께 기쁨이 될 만한 것들이 없다. 그게 얼마나 부끄럽고 속상한 일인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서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안타깝게 할 일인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꿈의 가족 여러분, 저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건 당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건 별개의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 마음을 근심하게 하고 염려하게 하고 조마조마하게 만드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시원케 하는 충성스러운 자, 바로 그런 사람이 우리가 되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 안에 그와 같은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께 사랑받고 있음에 안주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